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BJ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싱글 안톤 미션 데이, 오늘 그 첫 번째 시작을 알립니다. 오늘 에어방송의 열혈팬 에어 문복이네 님이 신청해준 미션이에요. 근데 보상이 아주 세요. 무려 별풍이 2000개. 자, 오늘 미션 아주 간단합니다. 자, 초기화. 자, 다 초기화 시켜봐요 일단. 자, 오늘 스킬을 집중파 이것도 빼야죠. 기본기만, 전직하기 전에 배우는 기본기만 마스터를 해서 싱글 안톤을 깨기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게틀 마스터, 랜드러너 마스터, <laughs> 잭스파이크 마스터, 라이징샷 마스터, 퍼니셔, 바베큐 마스터, 마스터, 명이면은 명속어 되는 거 아니냐? 아, 화속이구나. 화속 우선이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존나 긴장되네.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존나 떨린다. <laughs> 벌써부터 안 걸리는데? 아, 좋네. 야, 이 스바롬이 이거 진짜. 안 돼! 안 돼! 아, 이 스바롬 진짜. 아, 이 진짜. 아, 씨. 잭프로스트 없네. 있다! 오, 잭프 있다! 오케이, 잭프 있었어! 자, 희망의 잭프가 이걸! 와, 진짜 지옥이네. 아, 게틀 안 썼구나? 나 바본가 봐. 게틀 써야지. 기다려봐. 야, 게틀을 쓰자. 게틀 어딨어? 30분에 깰 수 있겠죠? 시간이 많지가 않아.
자, 갑니다. 맞아. 자, 지금부터 딜 타임, 딜 타임, 딜 타임. 존나 센데? 개틀 개센데? 기다려, 깰 수 있겠다. 개틀 카운터로 맞으니까 개세네? 좋았어, 깼어! 와, 진짜 지옥이네. 미치겠네. 기다려봐. 아, 바베큐도 써야 되는구나. 기다려봐. 야, 근데 여기 어떻게 깨지? 여기 잡몹들 어떻게 잡아? 잡는구나. 아이씨. 잠. 아, 랜드. 랜드. <laughs> 아씨. 아, 랜드. 랜드. 건너러버 존나 귀엽네. 자, 의외로 쉽게 깨겠는데? 생각보다 센데? 그러네. 수호병은 밖으로 안 뛰네. 기본기밖에 없으니까. 좋아. 이분 직업 장군이냐고요? Gunner입니다. Hand, cannon gunner라고 해줘. 직업, cannon gunner. <laughs> 씨발. Miracle cannon gunner. 야, 이거 어떻게 깨? 개틀이 존나 센데? 바베큐 써봐? 알았어. 와, 씨, 죽었네. 오, 바베큐 존나 세네. 필살기네? 기다려봐. 아, 맞았다, 또. 아이씨.
자, 좋아, 좋아. 존나 센데? 오! 지금 오졌다. 와, 씨, Gatling launcher다. 존나 세네. 와우! 개쉬운데요? Gatling launcher 지리구연 이렇게 찍은 거야. 자, 미비 없어요. 미 뺐어요, 다. 자, 여러분들 보셨죠? 미라클 비전 뺐어요. 또 깰 수 있어. 미 빼니까 딜이 확 떨어지네. 그냥 최대한 안 죽어야 돼. 자, 평타 평짜리로 잡으면서. <laughs> 자, 다음 판 올려야지. 기다려봐. 자, <laughs> 이거 뭐 패턴 봐야 돼. 자. 자. 아, 저, 오, 존나 아프네. 아, 형, 진짜, 병, 형신이야? 어! 아이씨! 다시 해. 다시 해. 바베큐로 뛰고 콤보로 간다. 기다려봐. 얘는 패턴 안 보려면 한 번에 잡아야 돼. 다시 해. 씨발, 너 존나 아프네, 이거, 이 새끼가. 와. 됐다! 아, 바베, 다시, 다음 바베턴. 기다려봐. 아, 돌겠네, 진짜. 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야. 좀만 더. 됐다! 아이씨! 퍼니셔. 패턴 나오냐? 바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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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베큐야. 자, 제발. 바베큐 한 번만 맞게 해주세요. 제발. 오케이! 잡았다! 아, <laughs> 젠장! 아, 안 돼, 안 하네. 아, retry냐? 아이씨. 지금 패턴 안 나. 아, 하나님 아버지. 바베큐.
아, 제발. 퍼니셔, 다음 퍼니셔, 퍼니셔. 존나 무섭네, 진짜. 기다려. 안전빵 가자. 죽지 말고. 아, 제발. 제발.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마코다, 마코 코인 없다. 기다려봐. 슛된다, 기다려봐. 잠깐만. 깨면 리트 해야 되는데? 아까 하여튼 우리 건파치고 홀리야. 아까 형이 욱해서 미안해. 제발 여기서 죽으면 리트야! 제발! 죽지마. 20분. 자, 가자. 혈부터. 아, 멜타 쉬워. 멜타가 오히려 쉽지. 징크. 야. 자, 2패. 자, 2패는 쉬워. 2패 다 외웠어. 죽지만 않으면 돼. 아, 신가 안 들고 온 게 죄네. 아. 수속만. 제발. 오케이, 암이다. 깼다, 깼다, 깼다. 암은 깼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씨발, 죽을 뻔했다. 바비큐 들어가서 박아봐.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버지, 제발. 이겨주세요. 좋았어! 성공!
에어 민국이네님 별풍선 2000개 오늘의 MVP 급 신토 클라스 살아있네.
아이고, 문삼아, 이걸! 아이씨!